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오늘 달장 축데이가 나왔기 때문에 7 만들고 그 다음에 데이데이로 9달장 만드는 레전드 방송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13채 만드는 방송 보셨죠? 0에서 10, 10 가는 거. 제가 오늘 달장 9 가는 거 각인이지만 이거 마일리지 40만으로 만든 달장인데 제가 여기서 9 가는 방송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축데이로 달장 한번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7달장. <clears throat> 나이스! 자, 형님들 저번에 사이아는 6대 썼는데, 자, 일단 7달장입니다. 야, 이거. <clears throat> 야, 씨. 데이 2장 따닥이면 끝나거든? 따닥이면 형님들 9달장이거든요? 병카, 뭘 언제 병카 나왔는데. 따닥이면 되거든요? 아, 제발. 갑니다.
하말카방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하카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구 한번 가자 이쁘게 구하투.
구한번 가자 이쁘게 구.
가자, 형님들. 간다. 10개 감사드리고 가자. 8달장 가자. 9달장이면 솔직히 진짜 평생활 간다. 9달장이면 대맹이 깨버린다 진짜. 일단 8부터 갑니다. <coughs> 네, 소리 지르지 말고 갑니다. 8달장. 일단 8은 돼야 돼. 기본적으로 일단 8은. 각인은 데미지 구리지 않냐 똑같아요. 각인이나 그냥이나 똑같아요. 갑니다. 고! 아, 제발. 와! 와, 대박! 오케이 마리, 오케이 마리, 오케이 마리, 오케이 마리! 8달장! 나이스! 와, 형님들! 야, 8달장입니다! 야, 이거 8달장이면은, 와, 이거 9 뜨면 레전드인데, 진짜.
형들 솔직히 7 사이하가 나 8달장이나 솔직히 7 사이하가 낫지. 9 뜨면 달장 쓰고 9 뜨면 솔직히 달장으로 갈아타고, 아니면은 내가 볼 때 9 뜨면 달장이고 아니면 7 사이하가 낫다고 보거든 내 생각에는. 왜냐 무영화살 때문에 7 사이하 어차피 각인이라 못 팔아요. 솔직히 9달장 아니면 사이하가 난 낫다고 보거든요. 아, 이제 9 뜨면 진짜 제발 형님들 연타로 이게 레전드 영상 나온다 이거. 유튜브 영상 레전드 영상 나온다 형님들. 9 뜨면 레전드다 이거. 가자잉 가자잉 형님들 가자잉 형님들 채팅창에 다같이 9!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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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늘만큼은 비둘기가 돼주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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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아 제발 연타석 제발. 아 오늘 축데이 나온 거 행운이었거든. 진짜 이 행운 제발 9달장 되면 진짜. 야 여기서 9달장 되면 게임 끝나요 진짜. 제발 인생 한방이다. 9달장 그냥 껴버릴게요 여러분 형님들. 9달장 9달장 사또 9달장 사또 가자. 9달장 사또 제발. 아, NC 형님들 <coughs> NC 형님들 진짜 사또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발. 팔지도 못하는 각인입니다. 평생 쓰겠습니다. 간다. 3, 2, 1, 고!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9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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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전드! 레전드! 야! 레전드야! 야! 레전드! 야! 구달장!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말이! 와! 구달장! 와 말도 안 돼! 구달장 떴어! 와 이거 실화냐? 실화냐 형들! 야 이 씨발 뭐야!
와, 실화냐? 유튜브 형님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전드 영상 찍었습니다.